아, 다리 건너편이 이렇게 생긴 거야? 희한한데? 다리 건너편 얘네는 뭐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 모르겠다. <laughs> 순간 지금 죽은 줄 알았는데 당연히 그럴 리는 없겠지만 갑자기 이게 뭔가... 이 게임의 엔딩인가? <laughs> 오늘 엔딩 보는 건가? 옛날 것도 보여주는 거구나. 노래 좋다. 이거 왠지 길 같은데 길을 지금 저기가 끝인가? 이거 왜 꼭 얘네가 처음 요한이 왔던 길 같지? 지금 상황이 뭐가 어떻게 <laughs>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다. 갑자기 이게 웬... 얘네 죽은 거 아니지? 둘 다? 느낌이 뭔가 이상한데? 그리고 이거 지금 영혼들 다 따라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? 주위에 있는 거 다 영혼들 같은데? 설마 결국 만들지 못하고. 에이.
잠깐만. 우연히 만난 게 아니야. 분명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은하가 엮어주는 거야. 하, 설마. <laughs> 아니겠지? 그래서 갑자기 과거 회상을 한다든가. 뭔가 그렇다기엔 너무... 영혼을 하늘로 인도한다. 문효가 필요해. 그러니까 영혼을 로켓에 싣고 데려가줘야지 자기가 가면 어떡해. <laughs> 오푸스 공장에서는 다리를 만들고 문효는 모두가 다리를 건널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안내인이란다. 이건 문효만이 할 수 있는 일이야. 그러게, 다리는 설마 다리를 건넌다는 게 죽는다는 소린가? 그 말고 보니까 그 로켓이 문효인가? 아, 이건 또 뭔 소리야? <laughs> 뭐지? 알고 보니까 그 다리를 건너야지 그게 이제 데려다 주는 거고, 데려다 주는 역할을 하는 게? 아, 아닌가? <laughs> 알고 보니 로켓은 그냥 자기들 생각이었고 문효가 그걸 해주는, 뭔가 좀 이상해. <laughs> 응? 이때 만난 적이 있었네. 어? 너 문효 맞지? 아, 둘이 어렸을 때 만났었구나. 우리 공장에서 만든 다리로 사람들을 안내한다며? 어, 아니네? 어? 잠깐만요. 얼굴은 페이 같은데 키가 원래 같으면 유언이랑 같은 키여야 되는 건데? 아, 얘 6살이구나. 나 초등학생인 줄 알았는데. 헉?
페이라고? 뭐지? 이게 어떻게... 아니, 문효여도 문효가 뭐 신이나 이런 게 아닐 텐데 나이가 정해져 있지 않나? 뭐 어떻게 이때랑... <laughs> 요한의 마을 공장에서 로켓을 만들고 문효는 모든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지. 모두 함께 로켓을 발사하는 거란다. 어? 그럼 로켓이 맞는데? 진정으로 행복해지는 건 뭐야? <laughs> 발사 준비. 페이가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이 얼굴 페이 같지가 않은데? 되게 스토리가 진짜 어떻게 된 건지. 응! 너네 살았네? <laughs> 뭐야? <laughs> 방금 눈보라 속에서 뭔가를 봤어. 그런데 떠오르지가 않아. 같이 뭘 본 것 같기는 한데 뭔가 기억이 잘 안 나나 보다.
아니, 이 와중에 우리 집 고양이가 밥을 너무 오독오독. <laughs> 분위기 다 깨는데? 지금 막 정말 집중해서 분위기 보고 있는데 뒤에서 막 밥 먹는 소리가. <laughs> 그건 미안했어. 뭔가 중요한 걸 잊고 있던 것 같은데 얘네 어렸을 때 그럼 진짜 만난 게 맞아? 아니면 그게 설마 페이의 엄마라든가 <laughs> 아이와 영혼을 만난 것 같은? <laughs> 무남이 되게 웃기네, 무남. 음, 귀엽다. 오히려 이번을 계기로 좀 둘이 많이 가까워졌겠다. 요한도 좀 생각이 달라졌을 것 같고. 응? 뭐야? 나 지금 너무 당황스러워서 말이 안 나오는데? 뭐지? 원래 이게 엔딩인가? 아니, 냉각기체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. 만약에 다른 엔딩을 본다 쳐도 어차피 냉각기체가 또 있으면 또 이 엔딩을 볼 거고.
응? 뭐지? 결국에 로켓을 못 날렸잖아요. 제 생각에는 아마 계속 얘네들이 반복이 될 것 같아요. 계속 이렇게 로켓을 만들고 또 실패하고 만들고 실패하다가 언젠가 성공을 해서 잘 날리고 해피엔딩으로 둘이 행복하게 잘 살았다라고 <laughs> 끝날 것 같은데요. 근데 갑자기 이렇게 마무리 짓는다는 게 조금 과거 회상 나오는 것부터가 약간 느낌이 좀 이렇게 뭔가 엔딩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끝내버리니까 좀 당황스러운데? 그러니까 뭔가 좀 서로에게 더 많이 가까워졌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보여주면서 이걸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되나? <laughs> 마지막까지 뭐가 있는지 한번 쭉 보도록 할게요. 다 봤는데요. 스튜디오. 맨 뒤에 나오는 건 아직 없는 것 같아요. 쭉 봤는데 지금 나오는 게 없고요. 마무리가 <laughs> 열린 결말 같아요. 어떻게 생각을, 그러니까 각자 알아서 생각을 하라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해피엔딩인 것 같아요. 그냥 계속 둘이 이렇게 재료 찾으러 다니면서 그냥 만들고 실패하고를 반복하면서 그러다가 서로를 더 많이 알아가고 그러지 않을까 <laughs> 했던 말 계속 반복하긴 하는데, 기후 상황? 갔다 와서 일인가 보다. 19호. 19호니까 거기 산에 있다가 지금 내려온 것 같은데요? 성공하나? 실패하나? <laughs> 오, 요한도 좀 적극적이 됐어. 이게 성공하면은, 이렇게 해서 끝이 났네요. 그냥 어떻게 그냥 각자 알아서 생각을 하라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진짜 그냥 열린 결말이네. 영혼의 다리, 영혼의 다리 프롤로그? 프롤로그라는 것도 있었나? 이거 오푸스 영혼의 다리고 영혼의 다리 프롤로그라는 게 또 있다는 거구나. 나중에 그거는 한번 <laughs> 해보도록 하고요. 지금은 할 게 아니기 때문에.
그러면 오푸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그래도 오늘 엔딩을 어떻게 봤네요. 뭔가 좀 해석하기 나름인 것 같은데 그래도 잔잔하고 좋은 게임 잘했습니다. 음악이 너무 좋네요. 진짜 이렇게 음악 좋고 하면 정말 힐링이 되게 잘 되는데, 그럼 다음에는 새롭고 재밌는 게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